안녕하세요, 티거입니다. 요즘 홈트레이닝 많이 하시죠? 스핀 바이크를 구매하려고 하는 분들을 위한 추천 영상입니다. 크게 접이식 바이크와 스핀 바이크 두 가지가 있는데요. 접이식 바이크는 저렴하고 공간을 적게 차지하는 장점이 있고요. 안장이 넓어서 처음 운동하는 분들을 편안하게 운동할 수 있습니다. 단점은 가볍기 때문에 서서 타거나 댄싱 동작 같은 고강도 운동이 불가능하고요. 수명이 짧다란 단점이 있습니다. 스핀 바이크는 밖에서 실제 라이딩 하듯이 운동이 가능하고 과체중인 분들도 안전하게 고강도 운동이 가능하다란 장점이 있습니다. 단점은 가격이 접이식보다는 비싸고 무거워서 공간을 차지하는 단점이 있습니다. 스핀 바이크를 고를 때 체크사항으로는 휠의 무게, 최대 중량, 소음, 저항장치, 스마트 프로그램이 있는지를 따져보시면 됩니다. 우선 제가 추천드리는 제품들은 위에 네 가지 체크사항들을 고려해서 괜찮은 제품들을 가격대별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삼십만 원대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제품이고, 특이사항은 패드 방식으로 소음에 민감하거나 댄싱 동작 같은 움직이는 운동에는 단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사오십만 원대에서는 이고진 구공일 에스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특이사항은 위에 이삼십만 원대 제품과 비슷합니다. 패드 방식 그리고 댄싱 동작 같은 움직이는 운동에는 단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장점으로는 소음 프리 센서를 이용한 스마트 운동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팔, 구십만 원대 바이크에서는 보텍 엠 구공공 엔을 추천드립니다. 휠의 무게와 최대 중량이 높고 앞에 두 제품보다 마그네틱 저항 방식이라 소음이 없습니다. 퍼포먼스 스피닝 운동을 하시는데 적합한 바이크입니다. 펠로톤이란 제품입니다. 다양한 수업 콘텐츠를 이십일 인치 대형 모니터를 보면서 운동을 할 수 있고, 매일 라이브 수업을 통해 다른 사용자들과 게임하듯이 운동을 할 수 있어서 지속적인 운동이 가능합니다. 국내 제품으로는 피버 바이크가 있습니다. 다른 제품들과 차이점은 티거와 함께 라이브 운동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제가 이곳에서 라이브 수업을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저의 영상들이 많이 올라와 있으니까요. 기회가 되시면 한번 찾아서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우선 제품을 구매하실 때 운동 목적에 따라 자신의 경제 수준에 맞는 제품을 고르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자신이 꾸준히 운동을 할 수 있는지부터 생각하시고 제품을 구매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꼭 한두 달 헬스장을 다니면서 바이크가 자신에게 맞는 운동인지 체크하고 구매하시라고 꼭 말씀을 드립니다. 스핀 바이크뿐만 아니라 모든 홈트레이닝 제품들이 애물단지가 돼서 방치되어 있는 걸 보면 많이 안타깝습니다. 운동은 매일매일 하는 거고요. 밥 먹고 양치질 하듯이 꾸준한 습관을 들이셔야 나중에 병원을 안 가고 건강하게 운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